뽀꾸가 방금 클랜 친구들과 같이 게임을 하다가 모티스가 브롤볼에서 상대의 공을 점프를 해서 공을 이렇게 블로킹하는 장면을 봤어요. 신기하더라고요. 어떤 장면인지 한번 보시고 친선에서도 가능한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1대1 무승부 상황이죠. 여기에서 레온이 슛을 날리는데 제가 이렇게 공격을 했더니 공이 뒤로 튕겨나가면서 제가 공을 막았습니다. 이거를 좀 자유자재로 쓸 수 있다면은 상대가 슛을 날릴 때마다 제가 골키퍼가 돼서 상대의 공을 다 막을 수가 있겠죠. 친선에서도 가능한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BBokTV 좋아요, 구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제 우측으로 슛을 날리게 할 거예요. 자, 제가 여기에서 이렇게 뭐지 이거? 뒤에서 쳐야 되나 공을? 와, 안 되는데? 자, 슛 날려주세요. 아, 안 되는데? 어? 안 되는데? <laughs> 아까는 왜 된 거야 이거? 자, 다시 던져. 아, 안 되는데? 자, 오죠 슛이. 어? 그냥 뚫고 지나가는데? 날려면? 안 되는데? 어떤 상황에서 사실 발생하는지 저도 모르겠고 그런 광경을 제가 처음 봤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브롤스타즈를 2만 판, 3만 판을 넘게 했는데 그런 장면을 처음 봤어요. 그래서 신기했었던 건데 직접 다시 구현하려고 하니까 안 되네요. 아이고 넣어버렸다. 자, 만약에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 모티스가 이렇게 공을 막는 방법을 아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제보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상당히 신기한 장면이었어요. 자, 그러면은 모티스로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싸, 이번 판 내가 또 날뛸 수 있겠다. 게다가 중국 친구들. 자, 제가 여기 오른쪽으로 갈게요. 오른쪽. 발리 쪽으로 가서 가제까지 써서 죽여버리고. 좋죠. 여기에서 가는 척 가는 척. 응, 피해서 피해서 피해서. 그리고 궁극 써서 체력 채우고. 자, 오, 야야야. 나를 막기 위해서 궁극을 쓰다니 대머리 리코 아저씨, 그거 좀 과한 투자 아니에요? 저한테까지 그렇게 쓰실 필요는 없었는데. 자, 저는 발리를 좀 죽이도록 할게요. 발리가 발리에 간 이유는? 응, 못 가. 지금 비행기 다 없어. 자, 발리야, 너네 나라 발리로 돌아가라. 발리야, 너네 나라로 돌아가라고. 자, 다 잡았거든요. 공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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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조. 그래, 좋아. 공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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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조. 아, 야, 뭐야. 야, 여기에서 궁극을 맞아? 와, 프랭크 예술이다. 야, 이거를 스턴을 먹여? 이거 설마 프랭크 뽀록이겠지. 설마 이거 예상했다고 하면은 진짜 엄청난 고수예요, 저 프랭크가.
설마 저걸 예상한 건 아니겠지? 자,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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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극 써서 체력 다 채우고 가제 쓰고, 자, 궁극 쓰고. 야, 대박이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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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이 맛이 모티스 하죠. 3명 딱 모아놓고 거기에 공격해서 궁 채우고 궁 쓰고 다시 또 때리고 궁 쓰고, 이 맛에 모티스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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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맛에 이 맛에 이 맛에 이 맛에. 자, 지나갈게 형, 지나갈게. 응. 아야, 역시 프랭크 체력이 많으니까 죽지를 않네. 죽지를 않어. 아, 프랭크 소세지 겁나 체력 많네 진짜. 자, 그래도 저희가 지금 유리하니까 빨리 가볼게요. 빨리 가볼게요. 우리 친구들 잘 싸우고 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발리 궁 빠졌지. 발리 너 죽었어 이제. 형 간다. 오! 자, 궁 써서 3명 다 맞추고 다, 아, 여기서 궁 썼어야 됐는데. 아, 아쉽다. 야, 예진이 궁각 보고 위로 피했어. 야, 그런 판단 좋아. 궁 맞긴 했지만, 야, 역시 잘하네. 자, 가서 때리고 때리고 궁, 오야, 피했다. 궁 피했다. 궁 써서 죽이고. 자자자, 이 친구 이 친구. 야. 자, 패스, 궁 패스 좋구요. 이러면서 벽에다가 슛. 안 되네. 하지만 시간으로 우리 팀이 승리. 자, 가보겠습니다. 아, 상대도 모티스 있고, 오케이. 조합이 제가 날뛰기 좋은 조합이에요. 자, 모티스 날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모티스 날뛰는 조합이네. 모티스가 날뛰는 조합이야. 자, 모티스가 날뛰어야 되는데, 야, 설마가 사람 잡네. 골 먹히나 이 얘기 하려 그랬는데 진짜로 골 먹혔네. 자자자, 친구들 좀 그 뒤에서 지켜주세요. 제가 날뛸게요. 자, 나이스. 자, 던지고 던지고 궁 쓰고, yes. 이거지 바로. 이게 바로 모티스지. 아까는 골키퍼 모티스였지만 이번엔 공격수 모티스예요. 자, 아야야, 근데 궁극 깔렸네. 이거 어떻게 지나가지? 자, 우선 얘부터 끊어주고 우리 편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주고, 저희 친구들이 저 터렛 좀 제거할 때까지 기다릴게요. 그리고 자, 대시 차면은 그때 돌진해버리겠습니다. 제가 궁극 뽑아버렸고, 자, 가는 척하면서, 자, 가서 짜짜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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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궁극 써서 체력 채워주고 가젯까지. 자, 이제 우리 친구들 올 때까지 좀 기다릴게요. 아, 야야야, 나 죽기 싫어. 야야, 폭탄 좀 그만 던져. 아니, 미치광이 폭탄마 진짜. 다이너마이트를 왜 이렇게 던져? 다이너마이트마 위험한 거야. 샌디바 장난꾸러기라서 모래종도 던지잖아. 야, 잠깐만, 그럼 보는 더 나쁜 놈이네. 화살 쏘니까. 아, 하긴 다이너마이트가 더 위험하다. 자, 모티스 죽여버리고 나도 궁극 써서 너 잡아버리고. 자, 모티스 싸움 제가 이겼거든요. 여기에서 이거 안돼! 간다 간다 간다! 내가 아하! 이거를 넣었네. 야, 절묘했습니다. 절묘했어요.
자, 가보겠습니다. 아, 상대 일본 친구들이에요. 일본 친구들 잘하는 데다가 이거 내가 B 말고는 또 재미 볼 만한 친구들이 없네. 자, B한테 가야 돼요. B. B를 뚝갑 해야 되거든요, 제가. 자, B를 뚝갑 해야 됩니다. 다른 친구들은 못 뚝갑해요. 곰돌이 체력이 없는데 가기가 좀 그렇고. 자, 아, B야, 형 죽이지 마. 아, B한테 죽었어. 아, 너무 아쉽습니다. 아, 자, 여기에서 쭉 또 올라갈게요. 쭉 올라갈게요. 아, 야, 쉘리. 아니, 왜 내가 모티스 하면은 항상 상대 근접 캐릭 나오고, 우리가 원거리 하면은 상대 모티스 나와. 진짜 뽁치네, 이거. 정말 뽁치네. 자, 저기 쉘리 역시 저기서 저렇게 공격 쓸 줄 알았죠. 돌아서 B만 노립니다. B만. 우리 조카 예은이를 닮은 B. B만 때려 죽입니다. 비쿠! 자, 좋아요. 야, 아프다, 아프다. 자, 과연 넣나요? 네이버! 역시 네이버. 네이버 맞지? NAVER. 그지? 네버 아니지? 네이버지? 어? 옛날에 그 네이버 보고 막 네버라고 하고 막 이러면은 애들이 막 놀리고 그랬거든요. 자자자, 너 죽어야지. 곰돌아, 죽자. 아야야, 곰돌이한테 내가 죽었네, 나도. 오, 쉘리가 은근히 백업을 잘해줘요. 쉘리가 은근히 백업을 잘해줘서, 아, 저 친구들 자기 편 잘 지켜주는데? 자, 아, 이거 쉘리한테는 못 가고, 마이크 A YT, 나는 BBOK YT. 과연 유튜브 대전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자, 저는 B만 노립니다. 비쿠, 쿠, 비쿠, 비쿠. 자, 비쿠. 야, 패스, 패스, 패스. 야, 빨리, 빨리. 패스! 슛! 골인 승리. YT 대전의 승자는 뽕TV였습니다. 당금 없는 크로우? <laughs> 야, 아이디가 왜 이렇게 웃겨, 이거? 설마 너 저거 네가 직접 만든 거니? 네가 직접 만든 거면 아이디 진짜 재밌게 잘 지었고, 그 이상한 아이디여서 바뀐 거면은 모자 없는 모티스나 뭐 이런 것처럼, 친구 너 전 아이디가 뭔지 궁금하다. 자, 여기서 에모 뽑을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자, 달려가서 두들겨 패서 가제까지 쓰고 저는 이제 죽습니다. 저는 죽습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laughs> 자, 계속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야, 이게 크로우가 가젯이 생긴 다음에 방어력이 30% 증가하잖아요. 잘 안 죽어요. 그래서 자, 이럴 때 이렇게 달려붙어도 제가 죽일 수가 없을 때가 많아요.
야야야, 여기서 밀리면 안 되는데, 여기서 밀리면 안 되는데 조심해야 돼요. 자, 보가 지뢰를 잘 깔아줘야 돼요. 자, 보가 지뢰를 잘 깔아주면 벽 제거도 되고 이러기 때문에, 자, 보 지뢰 깔아주세요. 보 지뢰 깔아주세요. 자, 보 지뢰 깔아주세요. 아, 궁극기 없구나. 자, 그러면은 제가 크로우를 까마귀 고기에서 먹고 도망치겠습니다. 자, 보 지뢰 깔아주세요. 지뢰 있잖아요. 지뢰 깔아주세요. 보 지뢰 깔아. 보 지뢰 깔아. 보 지뢰 깔아. 저기 벽 제거 좀 하게. 아야, 거기 말고 센터에다 깔지. 아, 벽 제거하게. 야, 벽, 아, 야야, 센터에다 보지를 깔아야지. 아, 진짜 아깝네. 그래야지 벽 제거되면서 어떻게 골각이 나오지. 하지만 뽁구가 이제 궁각 나왔으니까 요걸로 한번 애들 잡아갖고 싹 싸잡아서 한번 가볼게요. 자, 갑니다. 뽁구가 갑니다. 야, 뽁구가 간다. 뽁구가 간다. 뽁구 가제까지 쓰면서, 이야, 뽁구가 간다. 그리고 죽었다. 자, 친구들아, 넣어야 된다. 넣어라. 아, 너무 아쉽네. 너무 아쉬워. 아, 지금 뽁구 약간 흥분했어요. 약간 흥분했어요. 자, 크로우, 크로우. 단검 없는 크로우. 너 그러면서 왜 이렇게 단검이 없는데 공격을 하냐? 아, 저거 단검이 아니고 똥인가 보구나. 골드메카 크로우니까, 아, 골드메카가 아니고 불사조 크로우니까. 자, 여기에서 가는 척 하면서, 자, 가는 척 하면서, 오케이, 지뢰 위치 좋구요. 자, 가서 때리구요. 가는 척 하면서, 가는 척 하면서, 슛! 안 되냐? 안 되냐? 아, 아쉽다. 아, 예진이가 바로 골 넣어줬어요. 고마워, 예진아. 형은 너를 믿었다. 아, 역시 예진이 잘하네. 자, 가서 때리고 궁 쓰고 가젯도 쓰고 어차피 끝났으니까 열심히 때리고. 야, 설마 이걸, 우와! 시간 때문에 딱 멈췄어. 아, 진짜 아깝다. 왜 내가 고르면 전부 상대 근접 캐릭인지 진짜 알 수가 없어. 그지? 시청자 여러분들도 공감하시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꼭 부탁드릴게요. BBokTV의 뽁구였습니다. 그럼 안녕!